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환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정현은! 정현!
네, 아담 오.
친구 결혼식을 보러 왔습니다. 30층. 아, 뭐 생각보다 안 높아 보인다. <laughs> 여기 오늘 친구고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4명의 무리가 있는데 오늘이 두 번째 결혼식. 그리고 아마도 세 번째 결혼식.
세 번째 결혼식.
세 번째로 이제 아마 끝이 나지 않을까.
아, 누가?
너가.
너가. <laughs> 너가 먼저 가지 않을까.
오늘은 친구식이고요. 친구들만 12명씩, 그 12명 안에 우리가 들었고.
각 12명.
그러니까. 이렇게 가볼까요? <laughs> 가볼까요?
룸에서 하나요?
네, 저희가 네, 첫 번째 친구 결혼식.
다른 친구. 파티를 해줬다.
누구시지? 누군가 막 계시는데.
돌잔치.
다른 분이시구나.
이랑 이따 정원 오빠가 추첨을 할 거래요.
우와.
그래서 그러면 이따가 이거 추첨 번호고 그리고 이 뒷면에다가 약간 주연이나 신랑이나 신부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간단하게 작성해달라고 하거든요.
이렇게 안에 막 직원이 엄청 많지?
너 눈물 나?
아니? 너 눈물 나?
아니.
역할놀이 하는 느낌 아니야?
세트장이야.
그니까 그냥 약간 연기하는 느낌이지.
드라마 촬영장.
주현이한테만 쓰는 거 아니면 정원 오빠한테도 써야 되는 거야?
너 따라서 썼는데.
나 근데 지금 주현이들 편지 몇 달 사이에 한 3개 <laughs> 이미 다 써가지고 할 말이 없네.
응.
따라쓴다.
야, 차별화를 뒀는데 지금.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안 되겠는데.
안녕하세요, 신부님.
카메라 볼 거고 촬영하도록 할게요. 촬영할게요. 하나, 둘. 한 번 더 찍을게요. 한 번 더. 카메라 볼 거고 렌즈 보실 거고 촬영하도록 할게요. 하나, 둘. 우리 그대로 신부님 보시고 축하한다고 한 말씀만 해주세요.
뭐야? 야, 진심 나와줄래?
신부님 보고 축하한다고 한마디 해주세요. 해볼까요? 네.
야, 야, 누가 내 베일 눌렀어.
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산다.
안 먹을 수가 없겠네.
그래, 먹어야 돼.
우와.
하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5시부터 신랑 이정원 군과 신부 박주연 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결혼 서약서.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
오늘을 시작으로 저희 두 사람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그대를 나의 아내, 나의 남편으로 맞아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 둘째, 새로운 문화를 좋아하는 서로에게 1년에 한 번은 꼭 해외여행을 보내주겠습니다.
2021년 2월 19일 신랑 이정원,
신부 박주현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각자 층 버튼 누르면 되는 걸 서로 꼭 5층, 15층 엘리베이터 버튼 동시에 누르겠다고 투닥거리고 롯데월드에서 젤리 사
기쁨이 너의 기쁨이 되기도 하는 선한 마음을 가진 우리 주연이. 그래도 우리는 너를 친구로 만나서 정말 감사해.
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연기력과 또 매력적인 중저음을 가진 배우 이선근님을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한 말씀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.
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의 빛을 담았네. 말 못해 타는 시간이여 나 홀로 저민다. 내 영혼이여 즐거이 노래해. 온 세상이여 우리를 축복해. 내 마음 빛이 되어 그대를 비추라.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.
널 사랑해.
두 분 정말 축하드려요. 앞으로 행복하세요. 네.
신부님 만족하십니까? 행복하세요?
네.
<laughs> 네, 지금 배경음악으로 나오는 이 목소리 주인공, 가족을 사랑하는 남자 가수 환희님 모시겠습니다. 네, 모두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대박.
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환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예, 신랑분하고 콘서트도 오셨었다고 제가 얘기 들었어요. 오늘 진짜 선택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날씨가 되게 이뻐요. 눈이 이쁘게 와가지고.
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라는 걸 수가 있어서.
감사합니다. 네. 행복하세요. 네. 안녕히 계세요.
아, 뭐.
네, 감사드립니다.
대학교 때 그대들을 만나지 않았더라면
재미없었을 거야.
서희야, 우리는 항상 쿵짝이 잘 맞지. 갈수록 서로에게 더 잘 맞아가는 것 같아. 너무 좋아. 내가 합격했다고 이야기했을 때 나보다 더 기뻐하고 울먹였던 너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.
울지 마! 예쁘다!
나도 너에게 그런 존재가 될게. 고마워.
난가? 난가?
정연아, 우린 힘든 시기를 같이 이겨내며 이것저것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한 것 같아.
그래, 맞아.
<laughs> 그래서 그런지 가끔씩 회상하며 더 웃게 되는 것 같아. 늘 나를 편하게 생각해줘서 고마워. 무뚝뚝해 보이지만 여리고 정 많은 정연아. 우리 계속 편한 사이로 잘 지내자. 고마워.
아, 그다음에 오늘 나중에 참배할 것입니다.
네, 저랑 신부가 좋아하는 숫자 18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야. 영상에서 노래가 나올 건데 그걸 듣고 맞추시면 됩니다. 다섯 문제 먼저 가수 제목이랑 그 가수가 부른 노래 이름 맞추
어려워. 나 저런 거 못해. 아, 안 돼. 아, 나 완전 알아.
주인공 이름 혹은 역 중 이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
주인공 이름? 아, 이름 어려워.
대로 맞추시는 분께는 버즈 2 맞나요?
헉, 뭐야?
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들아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?
정현은!
예, 아, 정답입니다.
정현이, 기생충.
네, 배우 이름.
송강호.
네, 맞습니다.
Yes, yes.
왜 아니야? 세 문제야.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정현!
정답, 예, 빠르시네.
계속해도 되는 건가? 관상 이정재.
예, 정답입니다. 예, 어이가 없네.
정현! 아, 이거는 다른 분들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하셔도 됩니다.
아니에요, 모르겠어요.
예? 예.
맞아.
정답. 정답입니다. 예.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. 예.
옛날 건 몰라.
예. 정답입니다. 오.
아, 조정석, 조정석, 조정석.
예. 예.
아, 맞아.
네, 정답입니다. 네. 잠깐만. 이거 재밌네.
떨려.
내가 임마, 응?
정현!
누구?
범죄와의 전쟁. 아, 최민식.
정답입니다. 예, 가다 들어. 세 문제 맞췄어. 너나 잘하세요.
정현!
네, 정현 씨.
아, 친절한 금자씨 이영애.
아, 예, 정답입니다. 와, 이렇게 잘해?
Yes.
와.
Yes.
두두 와.
정현, 정현, 정현.
들어와.
신세계 황장미.
아, 예,
네, 다섯 문제 다 맞추셨습니다.
이거 동순이 거예요. 이 차석 동순이 거죠? 예, 좋습니다. 네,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는 여기까지고요. 예.
잘 쓰시고요.
그때 옛날에 봤죠?
네.
아,
아, 나는 존댓말 쓰시네.
안 돼, 가지마!
행복하게 잘 사세요.
안 돼! <laughs> 맛있어? 음.
프로 유튜버.
아, 뭐라고? 한 입에 도전. 오늘 너무 멋있는 결혼식이었어요. <laughs> 갤럭시 버즈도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정말 열심히 하시더군요.
어?
아니, 그 친구분이 굉장히 놀라하셨어.
어. 왜?
굉장한 친구분이시라고.
아, 진짜? <laughs>
여기 신부 쪽 친구분들이 굉장히 재밌었다며.
아, 그러니까 여기만 다 이러고.
응, 응. 그러니까 아무도 안 와가지고.
맛있게 먹어. 이제 돌아다니지 마. 계속 끝까지 먹어.